우리 왕초보영어, 동작과 함께 배우는 왕초보영어, 동작과 함께 할 때 10배의 기억력. 자, 오늘 그 뒤에 부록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어떻게 됐어요? Up, up, 위쪽을 up이라고 하는 거죠. Up, stand up, 일어나라. Stand up, 일어나세요. Stand up, sit down, sit down. 또는 빨리 발음하시면 sit down 이렇게도 합니다. Sit down, 앉으세요. 그 다음에 우리 front desk, front desk, 앞에 있는 데스크, 로비라든가 호텔의 앞에 있는 데스크를 front desk라, front desk. 자, 됐죠? 그 다음 behind story, 스토리가 이야기인데 behind story, 아직 그 뒤에 남아있는 이야기, 말하지 않는 이야기를 behind story라고 합니다. 자, 그 다음에 below, below는 뭐냐면 이게 책상이면 바로 이 아래를 below라고 합니다. 여기 down은 여기 아래죠. Below는 바로 아래를 below라고 하는 겁니다. Under는 여기 아래 이렇게. 됐죠? Center, center는 뭐냐면 center, 중앙, 중심, 본부를 말합니다. 금융센터 이런 말 하죠. 센터. 또 농구에서도 센터라고 하잖아요. 그 중앙에서 적이 못 쳐들어오게 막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inside, inside, outside, inside, outside. 자, key inside, me outside. Key inside, me outside, inside, outside. Key inside, me outside. 아, 키는 안에 있고 나는 바깥에 있을 때 호텔에서 카드키로 뜻하지 않게 밖에서 잠겼을 때 그때 이제 front desk 가서 key inside, me outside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죠. Key inside, outside. 그랬더니 통하더래요. 의사소통이 가장 중요한 겁니다. 그래서 의사소통을 이렇게 원활하게 쉬운 언어로 하는 게 정말 중요한 거죠. 또 바디 language가 있죠. 사람 사는 데 거의 다 비슷해요. 그 다음에 on the desk. 이 on이라는 단어 on 하지 말고 아 많이 입을 많이 벌리셔야 돼. On the desk, on the wall, on the wall, on the ceiling, ceiling, C E I L I N G, on the ceiling 하면 천장 위에 접촉면에 붙어 있는 걸 on을 쓰는 거예요. On the desk, on the table, on the wall, on the ceiling 이렇게 아시겠죠? 접촉면에 붙어 있는 걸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겁니다. Under the sea 하면 바다 아래를 말하는 거죠. Under construction 하면 공사 중인 이런 말이 됩니다. Under는 두 가지 뜻이 있다. 하나는 뭐뭐 아래, 또 하나는 뭐냐면 뭐뭐 아래, 또 하나는 공사 중인 이런 말이 있다. 알아두시고요. 자, 오늘 제가 우리 지난번에 이거 지금 스포츠 10개, 숫자 10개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우리 자, 보세요. 1, 2, 3, 3. 못 알아들어요. 외국 사람이 혀 안 깨물면 못 알아들어요. 3. 혀 안 깨물면 혀 깨물고 죽어도 못 알아들어요. 3, 3. 혀를 앞니를 밀듯이 3, 3, 3, 3, 4, 4, 5, 5, 5. 그 다음에 뭐야? 6, 6, 7, 7, 8, 9, 10. 그 다음 어떻게 돼요? 자, 11, 12, 13, 14, 15, 16, 17, 18, 19, 20 또는 20 영국식, 20 미국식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 다음에 soccer, soccer 볼 막는 거야. Soccer, soccer, basketball, basketball, baseball, baseball, tennis, tennis 됐죠? 그 다음에 뭐야? Table tennis, table tennis 됐죠? 그 다음에 swimming, swimming, bowling, bowling, volleyball 이게 이렇게 치고 이렇게 마고 volleyball 동작과 함께 할 때 10배의 기억력 됐죠? 자, 배드민턴 치는 거죠? 자, boxing, boxing 권투가 되겠죠? 자, 이렇게 소리 내서 공부하시고요. 말하기와 쓰기가 결국은 행동입니다. 행동을 하셔야 내게 됩니다. 행동을 안 하면 절대 내게 안 돼요. 반드시 행동을 하셔야 됩니다. 자, 이렇게 정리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취미를 우리 이제 앞으로 또 배울 예정이에요. Listening to music 하면 뭐예요? Listen to music, 음악을 듣다. Play the piano, 피아노를 연주하다. Cook, 요리하다. 이렇게 ing가 붙으면 요리하기, 요리하는 것 이렇게 되는 거예요. Listen to music인데 listening to music 하면 음악을 듣는 것 이렇게 되는 거고 play the piano인데 playing the piano 하면 피아노를 치는 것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chatting, 수다 떠는 거, singing, 노래하는 거, reading a book, 책 읽는 것, painting, 그림 그리는 거, knitting, 뜨개질하는 거, 그 다음에 watching TV, TV 보는 거, 이렇게 TV, 이렇게 네모난 화면에 TV 보는 거, watching TV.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외모에 대해서 또 제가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Pretty, 예쁜, pretty, handsome, <laughs> handsome, handsome, 그쵸? 자, 그 다음에 ugly, 쭈글쭈글, 쭈글쭈글, ugly. 자, 그 다음에 slim, 이렇게 slim, <laughs> thin, thin. <laughs> 똑같은 말이에요. Skinny, 이게 진짜 막, 뼈밖에 안 남았어. Fat, 뭐 저처럼 이렇게 좀 뚱뚱한, 통통한. Round, 둥글둥글한, 둥글둥글한. Short, 이게 작은, 작은, 작은. Tall, 키가 큰. Tall은 키가 큰. Round는 둥글둥글한. Round는 둥글둥글한. Short은 작은. Tall은 키가 큰. 아시겠죠? 그러니까 pretty, handsome, ugly. Ugly는 이제 못생긴, 볼품없는. Slim, 날씬한. Thin, 날씬한. Skinny, 뼈밖에 안 남은 앙상한. Fat, fat, 뚱뚱한. Round, 둥글둥글한. Short, short, tall. 이렇게 정리 좀 하시고요. 자, 누구든지 지금보다 나아질 수 있다. 그리고 제가 오늘 명언 말씀드렸죠. 어떠한 행동이라도 꾸준히 작은 행동을 꾸준히 하면 여러분이 상상도 못하는 엄청난 곳으로 여러분을 안내합니다. 인도합니다. 여러분 매일매일 조금씩 꾸준히 한번 해보세요. 여러분이 상상도 못하는 엄청난 곳으로 여러분을 안내하고 인도합니다. 하여튼 여러분 성공하시고요. 누구든지 지금보다 나아질 수 있다. 나아질 마음만 있다면. 여러분 우리 현재만 생각하고 산다면 마음 편하죠. 근데 미래도 생각하고 산다면 미래도 편안하다. 아시겠죠? 그래서 그런 걸 명심하시고요. 조금씩 매일 꾸준하게 한번 써보세요. 조금씩. 영어 공부 성공 법칙. 자, 1시간씩 공부하려고 하지 말고 5분씩 책만 핀다. 책만 펴보자. 알겠죠? 조금씩 자주. 아주 조금씩, 아주 조금씩 자주. 알겠죠? 그게 되게 중요한 겁니다. 막 30분씩 1시간 공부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냥 가정도 있고 일도 직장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정과 일에 충실하면서 가끔씩 생각날 때마다 5분씩 쪼개서 이렇게 써보시는 겁니다. 그래야 성공합니다. 그렇게 짜투리 시간을 이용하셔야 돼요. 막 1시간씩, 막 2시간씩 하려면 절대 안 돼요. 알겠죠? 그런 걸 좀 반드시 명심하시고요. 그렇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돼요? 소리 내서 쓰면서, 소리 내서 쓰면서 공부를 하셔야지 빨리 늡니다. 그러니까 쓰면서 하셔야 돼요. 안 쓰면서 하면 안 늘어요. 하나도 안 늘어. 그러니까 쓰면서 생각나고 기억나고 행동이 하고 싶을 때마다 계속 써보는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글을 하나 써서 붙여놔. 만약에 turn the light off 하면 불 꺼주세요. 이렇게. 그 다음에 close the door 그러면 문 닫아주세요. 이렇게. 알겠죠? 이게 한 문장씩 그 문짝에다가 또 화장실 옆에다가 부엌에다가 붙여놓는 겁니다. 그래서 그걸 외워나가는 겁니다. Good morning 이렇게 하나 더 붙여놓고 또 good night sleep, 잘 주무셨어요? Good night sleep 잘 주무셨어요? 또 have a breakfast, breakfast 아침 식사 하셨어요? 이렇게 하나씩 붙여놓는 겁니다. 영어 학습 비법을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선생님이 말한 걸 잘 따라하셔야지 잘 되는 겁니다. 그리고 너무 욕심 부리지 마시고 하나씩 하나씩 하루에 하나만 배우세요. 하나만. 많은 거 듣지만 무의식으로 넘기고 내가 하루에 하나만 내 걸로 만들겠다. 하루에 하나씩만 내 걸로 만들어도 충분하다. 그리고 문장은 일주일에 한 개 뭐 이렇게. 아시겠죠? 그렇게만 해도 충분하다. 그렇게 해서 여러분이 하나씩 늘려나가면 진짜 엄청난 상상도 못하는 길로 여러분을 인도하게 될 겁니다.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요. 매일 조금씩 꾸준히 하는 마음이 정말 중요한 겁니다. 알겠죠? 자, 오늘서부터 1일 한 단어, 일주일 한 문장. 알겠죠? 이렇게 해서 꾸준히 한번 해보세요. 욕심내지 마시고. 그리고 또 체크하세요. 달력에다. 달력 있죠? 농협 이런 데 가서 달력 이게 받으세요. 큰 거 받으세요. 거기다 체크해. 내가 한 번 봤을 때마다 한 번 봤다, 두 번 봤다, V자로 체크해. 체크. 동그라미 해도 좋고요. 동그라미 해도 되고요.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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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만약 10번 채웠잖아요. 그럼 X표해. 알겠죠? 그런 방법까지 다 알려드리는 거예요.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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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하다가 10번 채우면 X표. 계속 이렇게 체크를 해나가는 거예요. 하루 그럼 체크가 안 되면 기분 나빠.
그래서 더 열심히 공부하게 된다니까요. 그러니까 그렇게 체크를 해 나가셔야 돼요. 성공하는 사람과 성공 못하는 사람 차이점이 뭐예요? 결국은 저기 삿대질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알겠죠? 자, 결국은 뭔지 아세요? 여러분, 습관의 차이입니다. 그래서 작은 습관, 좋은 습관을 여러분이 한 10개는 만든다. 이제 2020년도 다가왔잖아요. 작은 습관, 좋은 습관을 10개 정도 만든다. 그러면 여러분 남들보다 훨씬 더 성공하고 경쟁력도 있고 엄청난 변화가 일어날 겁니다. 근데 그 변화는 굉장히 서서히 일어나는 겁니다. 빨리빨리 변화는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그럼 좋은 게 아니에요. 서서히 일어납니다. 그렇게 꾸준하게 해보시면 건강도 좋아지고 기억력도 좋아지고 건강도 찾고 기억력도 좋아지고 또 건강도 찾고 기억력도 좋아지고 건강도 찾고 기억력도 좋아지고, 저 좀 말려주세요. 하여튼 다 좋아집니다. 오케이. Have a nice day and stay healthy. See you next time and see you next week. Okay, bye bye.